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경제 소식을 전해드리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최근 온라인에서 경기 침체 신호라는 키워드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젊은 미국인들이 경제에 대한 신뢰를 잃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와 온라인에서 보이는 흥미로운 경기 침체 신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경제학자들이 경기 침체를 예측할 때는 소비 둔화와 실업률 상승 같은 전통적인 지표를 분석합니다. 하지만 요즘 온라인에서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경기 침체를 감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예를 들어 미국의 한 인플루언서이자 부동산 중개업자인 시드니 브램스는 중고 의류 플랫폼 디포에서 판매자들이 가격을 낮추는 것을 보고 경기 침체의 전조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남자친구에게 이거 봐, 뭔가 심각하게 잘못됐어 라고 말할 정도였죠. 소비자들이 점점 지출을 줄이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온라인 사용자들은 경기 침체의 신호로 특정 문화적 변화를 꼽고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짜 속눈썹의 인기가 줄어들거나 온라인 대학 광고가 많아지는 현상도 경기 침체를 예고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스킨케어 브랜드가 계란을 팔기 시작하면 불황이 온다는 농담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러한 트렌드는 단순한 유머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경기 침체를 반영하는 걸까요? 뉴욕 킹스 칼리지의 미디어학 교수 제임스 코엔은 이런 유머는 경제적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일종의 심리적 방어 기제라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젊은 세대는 과거 경제 위기를 직접 경험한 세대입니다. 이들은 어린 시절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었고 팬데믹으로 인해 일자리와 공급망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봤죠. 이제는 백색 칼라, 화이트 칼라, 직업 시장이 둔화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다시 경제를 흔들고 있어 더욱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도 이러한 불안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X, 틱톡, 인스타그램 등에서 경기 침체 예고라는 해시태그가 인기를 끌고 있어요. 예를 들어 레이디 가가가 새 앨범을 내면 경기 침체 온다라는 농담이나 올해 화이트 로터스 새 시즌의 퀄리티가 떨어지면 불황 신호다 같은 게시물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사람들이 갑자기 하모니카를 배우기 시작하면 경제가 위험하다고 말하기도 해요. 이러한 트렌드가 단순한 유머라고 넘기기엔 실제 경제 상황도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미국 주식시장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각종 경제지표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게다가 도어대시가 최근 클라르나, 클라어너와 제휴의 음식 배달비를 할부로 결제할 수 있도록 한 점도 경기 침체 신호로 해석됩니다. 사람들이 음식값조차 한 번에 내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이죠. 결국 온라인에서 떠도는 경기 침체 신호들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실제 경제적 불안감을 반영하는 사회적 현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온라인에서의 경기 침체 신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느끼는 경제적 변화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켓인사이트는 앞으로도 중요한 경제 흐름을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